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이와 와니
동이완이가 해볼 건데요. 오늘은
c.a.t.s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c.a.t.s, 재밌는 c.a.t.s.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해볼까요?
아, 와니.
아, 어떻게 할까요? 이거 일단 꾸미는 것부터 합시다.
제가 지금 이십 단계까지 왔어요. 탄소 단계까지.
와, 아주 대단하죠?
네, 이걸
대단한 기념으로 박수! 아, 더 크게. 일단 첫 번째 판 해보겠습니다.
전투 해볼게요.
일단 보기만 할게요.
아,
아, 졌군요.
네, 공격, 드릴 공격력 되게 세요.
아, 이겼습니다. 아, 잠시만, 아, 이겼네요. 와, 드릴 덕분에 이긴 것 같아요.
와,
드릴 없었.
드릴이 공격력이 되게 세요.
전투 다섯 번 중에 두 번 졌고 나머지 세 번은 이겼어.
와, 와, 이긴 사람을 졌네요.
아, 졌군요. 아, 아쉬워.
더블 로켓, 와,
더블 로켓. 아, 더블 로켓이 있었군요. 아, 맞다. 우리 더블 로켓이 있었지. 참.
음,
음. 음. 아주 조금 남기고 이겼어요. 와, 대단하군요, 저희가. 레이저 쐈었죠? 레이저 맞았으면 죽을 뻔했네요, 저희가.
와, 공격력 되게 세네요.
아, 근데, 근데 졌어요, 저희가.
제 희생력은 못합니까?
저희에게 이기겠습니다.
열, 열네 번 전투 중에 열한 번 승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죠.
<laughs> 다시 한번 왜 해?
아니, 그러면, 아이고.
저기 똑같아, 아까랑. 아까랑 똑같아. 존망. 이번엔 빠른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빠른 전투.
사 연승을 했고요.
지금 사 연승이에요, 지금.
네.
피 하나도 안 따랐죠?
오 연,
와.
와. 기계가 좋네요.
저희가 저번에 몇, 몇 연속까지,
이거 잠금 해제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몇 연속까지 했었죠? 십 몇까지 했던 것 같은데?
잘 보,
그쵸?
아,
아, 아, 연속 한 개 다 깨져버렸습니다.
다섯 개가 깨졌어요.
다시
다시 준비 시작! 아, 이야. 아, 피 하나도 안 따랐고요.
한 번 승리할 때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아주 좋아요, 이거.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저의 첫 번째 연, 연상이기 때문에,
상이기 때문에 구독이 많아야지 영상도 재밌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다음에 할 때도 이렇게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그런 게임을 가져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굴 공개는 저희가 했었는데 지금은 이 오비준의 휴대폰 영상이어가지고
지금
그래서 다음에 얼굴 공개하고 또 하겠습니다. 아니야.
왜 해볼까?
이거 할로윈데이 특집 이거 생겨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여기 이거 이거 아주 좋았어요.
와, 이겼습니다. 완벽하게.
전투 한 번 더 하시게요? 음, 뭐죠?
네, 이겼습니다.
이거 와우.
네, 이제 전설 상자를 깔 건데요. 네, 아주 좋은 상자입니다.
준비 고!
오, 로켓.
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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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로켓.
고!
아주 좋아요. 오, 공격력 도구 상자. 네, 아주 좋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은 요새서
편집을 하겠습니다, 이제.
아니 이번 영상은 지금 끝입니다.
왜?
지금은 끝이고 좀 이따가 아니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